추석 잘 보내셨죠? 예, 느낌상 뭔가 이제 휴일의 중간인데 추석은 정확히 끝났습니다. <laughs> 예, 맛있는 것도 많이 드셨나요? 예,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환하시군요. <laughs> 어, 추석 가운데 지금 중국에서 예, 재밌는 게임을 하고 있죠. 우리 항저우 아시안 게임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토요일을 개막식으로 해서 오늘 이제 팔 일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거를 보면서 우리가 메달을 예상한 종목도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메달을 꼭 딸 거다 이런 예상도 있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기대하지 않은 종목에서 선전해서 메달을 따는 그런 소식을 통하여서 이제 국민들이 또 축하하고 기뻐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이런 거를 이렇게 봤습니다. 과정을 어떻게 메달을 따나는데 생각보다 그 종목들을 많이 못 보고 이제 마지막 저녁에 이제 메달 집계 같은 거 보면서 아, 어디서 메달을 땄구나, 아, 어떤 종목이 이렇게 잘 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소식을 접하고 있는데, 이거를 위해서 선수들이 얼마나 예, 피도 흘리고 땀을 흘리고 눈물을 흘리며 연습하고 훈련을 했는지 우리는 뭐 다 상상을 하게 되지요. 근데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는데도 준비한 대로 결과가 나오는 선수가 있는가 하면, 또 그렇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컨디션에 난조가 생기거나 또 변수가 있어서 아쉬워하며 또 다음 대회를 기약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는 감독이, 감동이 있고 눈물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볼 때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상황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마라톤으로 비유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마라톤입니다. 끝까지 달려봐야 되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저는 어, 조금 다른 종목으로 이 이름을 좀 붙여봤습니다. 우리의 인-, 삶을 이제 인생이다라는 종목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라톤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마라톤은 과정이잖아요. 우리의 인생이 마라톤의 과정이라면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제 인생이라는 종목, 그래서 아직 시작되지 않은 한 종목에 대하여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라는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이 경기는 오직 한 번 열립니다. 그리고 그 열리는 시각은 마지막 날입니다. 이 종목은 승패를 겨루어 순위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인 기록을 가지고 이제 결정이 됩니다. 심판은 하나님이 보시며 그 결과는 바로바로 나타나되 일 등, 이 등, 삼 등으로 순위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오직 천국과 지옥으로만 결정이 되는 게임입니다. 참가 자격은 이 세상에 태어났던 모든 사람들이 참가하며 기권할 수 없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이미 이 종목에 참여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제가 준비를 했는데 안 띄웠네요. 자, 여러분은 이 세상에 태어난 것 자체가 이미 이 종목을 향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세상에 태어나면 무조건 출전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과연 여러분들은 이 게임에 참가할 준비가 되어 계시냐는 겁니다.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훈련하는 법도 모르고 또 어떻게 이것을 준비해 나아가야 되는지 대부분 사람들이 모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언제 열리냐면 마지막 날에 열리기 때문에 정말 그것이 열릴 것인가, 그리고 과연 이거를 어떻게 할 것인가 들어는 봤지만 그것을 경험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냥 긴가민가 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경기가 반드시 벌어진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두 팀이 이 세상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한 팀은 죄의 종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팀입니다. 이 팀의 감독은 사탄입니다. 그리고 코치는 마귀와 귀신입니다. 또 한 팀의 이름은 하나님 나라라는 팀입니다. 감독은 예수님이고 코치는 성령님입니다. 아이들한테 이 얘기를 했더니 왜 감독님이 하나님이 아니냐고 하는데 하나님은 심판이시기 때문에 예, 감독을 하시면 이제 편파 판정이 <laughs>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팀을 짜봤습니다. 자, 이 팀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면 먼저 사탄이 감독으로 있는 이 죄의 종 팀은 추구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만 골라서 하는 것이죠. 심판은 하나님이 보시는데 이들이 가르치는 건 뭐냐면 심판은 하나님이 하지만 니네도 심판이 될 수 있어. 니네가 심판이 돼서 너희 맘대로 그냥 결정해서 천국과 지옥을 갈 수 있다라고 이제 이런 거를 가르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팀에 속한 팀은 그러기 때문에 사탄의 지휘 아래에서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사탄은 하나님을 잘 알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 나는 되게 잘 알아. 그래서 내가 하는 대로만 하면 분명히 너희는 천국에 갈 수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어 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이제 자신의 팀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탄 자체가 거짓의 아비기 때문에 거짓말하는 것 자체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것이 맞다고 생각하며 따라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팀이 사용하는 주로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거짓과 속임수입니다. 그리고 이 팀의 특징은 오직 자신만 구원받으면 된다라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훈련도 받아들이기 때문에.
우리도 그런 모습으로 명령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우리 팀에 있는 여러분, 이것들을 피하고, 이거는 이 앞절에 세상의 악한 부분들을 나열하고 있거든요. 고린도 디모데전서 앞절에 이것 세상에 있는 이런 것들을 다 피하고 이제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는 어디서 나오냐? 우리가 스스로 하고 있는 이 절제 훈련을 통하여 저것들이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뭘 하라고 합니까? 이거를 세상 가운데서 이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나가라는 것입니다. 근데 왜 우리가 절제하는 방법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믿음의 선한 싸움이 되어가고 있냐면, 이 가운데서는 누구나 다 절제하는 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세상으로 나아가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섞이고 죄의 종의 편에 선 팀에 사, 어, 있는 사람들과 섞이기 시작하면 우리가 하고 있는 훈련으로 인하여서 이미 선한 싸움들을 싸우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우리와 벌써 목적이 다르고 방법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그 팀의 목적과 기술과 전술에 대하여 얘기했던 건 뭐냐면 우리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에 대하여서 사탄은 계속 공격을 해요. 그 방법이 다르다, 틀리다. 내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느냐, 왜 그 사람의 얘기를 듣냐, 이러면서 구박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먼저 믿음을 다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그 사탄을 이겨서는 믿음, 십자가의 부활의 능력을 우리는 믿고 있기 때문에, 그 믿음 안에서 갖고 있는 절제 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선한 싸움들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방법이 맞다라고 인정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이고, 그것을 확신해 가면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도리어 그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실, 이 훈련의 효과를 여러분들은 이미 체험했다라는 거죠. 어떻게 나타납니까? 은혜로 체험을 하고 여러 가지 감사의 제목으로 경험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야, 니네 절제 훈련한다고 해서 드러난 게 뭐 있어? 돈이 많아? 뭐 권력이 생겨? 뭐 어떤 명예가 생겨? 안 생기거든요. 하지만 우리 스스로는 어떻습니까? 돈이 없어도 행복해. 힘이 없어도 자신 있어. 명예가 없어도 괜찮아. 이게 바로 절제 훈련을 한 우리들이 갖고 있는 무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도 얘기하죠. 너 가진 게 없는데 왜 이렇게 기뻐하냐? 또 제대로 된 게 없는데 왜 감사할 수 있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얘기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그때 이제 알려줍니다. 우리 팀이 원하는 것은 이런 것이고, 우리 팀의 감독은 예수님, 우리 팀의 코치는 성령님. 그리고 우리가 하는 훈련은 절제의 훈련. 그러면 항상 감사할 수 있게 되고 기뻐할 수 있게 된다. 이렇게 전하는 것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위하여 함께 신앙으로 훈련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대표가 되었다는 것은 마지막 날 심판과 관련이 없이 이미 천국과 영생을 보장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날이 두렵지 않습니다. 기대가 되고 기다려진다는 겁니다. 운동선수들도 준비가 되어 있으면 빨리 하고 싶은 거예요. 아, 지금 이 컨디션이면 누구와 붙어도 내가 이길 수 있어. 가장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듯이 우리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세상은 전쟁이 나고 무기가 발전이 되고 여러 가지 범죄가 있으니까 더 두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숨으려고 하고 감추려고 하지만 우리는 아, 마지막 때가 오면은 천국 갈 때를 준비하면 되는구나라고 기대할 수 있는 삶을 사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끝까지 우리에게 계속 절제 훈련을 요구하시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요구하시는 이유는 이제 곧 이 인생의 경기가 시작될 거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이미 이 경과를, 경기 결과를 알 수 있고 확신할 수 있지만 세상은 알지 못합니다. 심지어 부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심지어 사탄의 팀과 작전까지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돌보아 주시고 우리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쉽게 걸려들지 않는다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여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에 일어난다는 디모데 후서를 통해 하신 말씀인데 어떻습니까? 내용을 보면 그대로 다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를 통해서 우리도 더욱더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더욱더 우리가 훈련을 해야겠구나. 이제 다시 긴장하면서 이 훈련을 놓치지 말아야겠구나. 여러분, 절제하라는 이야기 이미 많이 들어왔습니다. 절제해야 된다는 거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 훈련을 하고 계시냐는 겁니다. 분명 예수님의 복음이 끊임없이 전파됐지만 여전히 사탄의 팀이 더 우세해 보입니다. 그래서 앞에 읽었던 것처럼 그런 죄악이 더 세상에서 드러나죠. 그렇지만 이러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그것에 넘어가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바로 성령의 힘으로 버티며 성령님의 코칭을 통하여 신앙훈련을 계속하고 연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허락받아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지만 아직은 하나님 나라 대표로서 훈련이 부족하고 연습이 부족합니다. 스포츠도 크게 두 가지 훈련이 있습니다. 기초훈련과 기술훈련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과 경건생활이 바로 기초라면 봉사와 전도가 기술의 훈련입니다. 그래서 운동을 할 때 둘 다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기초가 좋아도 기술이 없으면 이기기 어렵고, 기술이 좋아도 또 기초가 없으면 이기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력이 오래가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기초적인 신앙생활만 한다고 해서 이것이 건강한 신앙이 될 수 없는 것이고, 또 신앙의 기술만 쌓아가지고 뭐 봉사를 열심히 한다, 전도를 잘한다고 해서 우리도 기초가 없으면 그것도 오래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다시 우리의 영성과 영적 근육을 위하여서 훈련하십시오. 세상에서 원하는 내 방식과 내 중심의 삶이 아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절제의 삶과 선한 싸움을 싸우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의의 면류관, 승리자의 면류관을 거머쥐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